만약 세상에서 단 하루 아침에 모든 나무가 사라진다면 지구는 어떤 운명을 맞게 될까요? 나무는 지구 산소의 약 28%를 만들어내며 나머지는 해양 플랑크톤이 담당합니다. 나무가 사라지면 지상에서의 산소 생산은 거의 0에 가깝게 줄어듭니다. 대기는 점점 탁해지고 인류는 숨쉬기조차 어려워집니다. 나무는 지구 최대의 탄소 흡수 장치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라지는 순간 매년 수십억 톤의 이산화탄소가 흡수되지 못하고 대기 중에 남게 됩니다. 지구 온난화는 가속화되고 기온은 치솟으며 극심한 폭염과 이상기후가 일상이 됩니다. 숲은 수많은 생명의 터전이자 피난처입니다. 나무가 사라지면 새, 곤충, 포유류, 수억 종의 생명체가 하루아침에 집을 잃고 멸종의 길로 들어섭니다. 먹이사슬은 무너지고 인류 역시 의존하던 농업과 가축 생태계를 지켜낼 수 없습니다. 나무는 건축 자재, 종이, 의약품, 에너지, 인류 문명을 떠받치던 근본 자원이었습니다. 숲이 없는 지구, 나무가 없는 세상, 그건 더 이상 푸른 별이 아니라 숨 쉴 수 없는 사막 행성일 뿐입니다.